오늘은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겨울모습 및 십리대숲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 열 시 십이 분 기차를 타고 십삼 시 십일 분에 경주역에서 내려 무궁화호 십삼 시 오십일 분 태화강 방면 기차를 타고 태화강역에서 내렸어요. 태화강 국가정원은 대한민국 제이 호 울산 국가정원으로 일급수 생태 하천 태화강을 끼고 있는 친환경 생태공원이에요. 생태, 대나무, 계절, 수생, 참여, 무궁화 총 여섯 개의 주제를 가진 이십 개 이상의 테마정원입니다. 안내센터 앞에 위치한 무지개 분수에서는 시원하게 물줄기를 하늘로 쏘아올리고 있어요. 이 물줄기는 울산 국가정원의 다양한 수생식물에 물을 공급하며 느티다리와 새터다리를 지나 태화강으로 흘러들어요. 분수 주변에는 귀여운 조형물들이 많이 있어요. 겨울이라 동백꽃도 피어 있어요. 십리대숲 은하수길로 들어가요. 십리대숲은 태화강변을 따라 약 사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진 국내 최대 규모의 대나무 숲이에요. 은하수길은 일몰이 시작되면 조명이 켜지며 숲속을 화려한 불빛으로 감싸요. 십리대숲의 역사와 유래는 고려 중기 문장가인 김극기의 태하루시의 그 모습이 묘사되어 있고 천칠백사십구 년 울산 최초 읍지인 학성지에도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오래전부터 대나무가 자생했어요. 일제강점기 때는 큰 홍수로 농경지가 백사장이 되자 홍수 방지를 위해 주민들이 대나무를 많이 심었어요. 대나무 숲에서는 공기 속의 비타민이라 불리는 음이온이 다량 발생하여 신경 안정과 피로회복 등 병에 대한 저항성을 키우는 효과가 있대요. 바람에 부딪히는 대나무의 맑은 소리를 들으며 하늘로 치솟은 울창한 대나무 숲 사이로 길을 걸으면 너무 아름답고 한적하고 좋아서 힐링이 됩니다.
십리대숲길에는 맨발 산책로가 있고 안내센터 옆에 세족장이 있어요. 태화강 국가정원에는 봄꽃 축제가 열리고 가을에도 핑크뮬리, 국화, 코스모스 등 아름다운 꽃이 만발하지만 겨울에도 팜파스그라스, 억새가 있는 모습이 겨울에 쓸쓸함과 고즈넉함을 느끼게 해줘서 너무 좋았어요. 태화강과 십리대숲 사이에 난 산책길로 자전거도 타고 산책하시는 분들 모습을 보니 굉장히 즐거워 보이고 건강해 보였어요. 태화강 전망대예요. 이곳에는 회전 휴게실과 야외 전망대를 통해 강 주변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. 십리대숲과 더불어 생태공원, 계절에 따라 백로와 연어의 생태를 관찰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해요. 멀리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도 보여요. 국가정원에서는 다양한 조류들도 많이 관찰할 수가 있어요. 작은 새들 사이에서 시커먼 큰 새가 있어서 보니 독수리더라고요. 독수리를 이렇게 가까이 본 것이 처음이어서 보니 날개짓 하는데 날개가 굉장히 크더라고요. 독수리 관찰해 보세요.
작은 새들이 독수리 쫓아다니는 모습이 아주 귀엽더라고요. 독수리가 나이 들어서 늙어서 그런가 잘 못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옛날 어른들 말씀에 독수리가 갓난아기를 채갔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서 무서워 멀리서 클로즈업해서 찍었어요. 겨울나무에 옹기종기 새들이 모여 앉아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. 이상으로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겨울 모습 및 십리대숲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